예, 안녕하십니까. 무심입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잘 지내, 지내고들 계십니까? 저는 조금 전에 저 창녕읍에까지 자전거 타고 오늘 토요일이니까 또 로또 그 한 오천 원치 사가지고 자동 수동 해가지고 오천 원치 사가지고 이제 조금 전에 왔습니다. 오다가 또 여기 공원에 가서 운동 조금 하고 산에 그 설치된 계단, 방부목으로 만드는 계단 그 뛰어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한 두 번 하고 땀으로 완전 목욕을 했습니다. 땀을 좀 식혀가지고 한번 앉아봤습니다. 이 모기가 하나서 무네. 에, 아직까지 나, 낮에는 굉장히 덥습니다. 한여름처럼 뭐 사십오, 오십 도 막 올라가지는 않는데 한낮에는 더워요. 반팔 입고 음, 한, 한 시간 반, 두 시간 운동했지 싶으네요. 여기 창녕읍에까지 가는데 자전거 타고 갔다가 왔다가 또 여기 옆에 가가지고 <clears throat> 저수지에 가가지고 조금 계단, 산에 설치된 계단 그 뛰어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아유, 땀으로 조금 목욕을 했습니다. 지금 찝찝한데 샤워를 안 했는데, 에, 왜 샤워를 안 했냐 하면은 아직까지 스쿼트 까치발 들기 팔굽혀펴기 백 개 안주 안 채웠습니다. 사십 개 해놨거든요. 육십 개 남았으니까 다 하고 나서 그래 저녁에 싹 샤워하고 옷 갈아입으려고. 지금 하고 또 샤워하고 옷 갈아입으면 또 땀나거든. 낮에는 아침 저녁으로는 서늘하게 땀이 안 납니다. 어쨌거나, 어쨌거나 간에 하루에 스스로 몸을 움직여 가지고 무슨 운동을 하든지 땀을 조금 흘려야 됩니다. 많이 흘려라 소리 아니고 땀으로 목욕해라 소리가 아니고, 너무 많이 흘리면 진액이 고갈됩니다. 그때는 소금물을 먹어서 또 진액을 보충해주고 또 뭐 <clears throat> 과일이나 이것도 먹어주고. 에, 오늘 저녁 이 시간에는 오늘 영상 처음 올려드리죠. 오늘 오래간만에 우리 고향에 우리 한해 선배가 오전에 찾아오셔가지고 저와 조금 이야기를 하다가 가셨거든. 음. 가셨는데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예, 같은 제 이 유튜브 방송을 들어도 음, 어떤 사람은 저를 막 비난하고 그래요. 딱 보면, 들어보면 알거든. 그래서 그 사람의 그 의식의 구조와 깜냥입니다. 깜냥이고, 음, 또 같은 방송을 들어도 진지하게 듣는 사람은 에, 마음에, 마음속 깊이 그 사유하고 해보면은, 음, 사람은 누구나 그 마음속 깊이 한 구석에는 누구나 그 마음의 평온함을 이렇게 찾고, 음, 또 그래요. 그런데 이 세상의 그 욕망에, 음, 세상의 흐름에 많이 이렇게 그 덮어져 가지고 솔직히 솔직한 말로 때가 많이 묻은 사람들, 속진, 음, 속진에 음, 속기가 많은 사람들은 천하의 좋은 말을 들어도 절대 그, 거기에 감흥을 하지 못합니다. 자, 그러한 사람들은 어떤 때에 조금 <clears throat> 자각이 좀 자기를 돌아보느냐 하면은 육체적, 정신적으로 고통을, 고통이 찾아올 때, 찾아올 때, 그때 자기를 이제 돌아봅니다. 그때는 이미 그 때가 늦겠죠. 또 어떤 사람은 속진의 이 사바세계에 막 아둥바둥 막 그런 데만 정신, 마음이 가가지고 살다가 육체적, 정신적으로 아주 괴로운 고통이 찾아와도 죽을 때까지 자기를 돌아보지도 못하고 돌아보지 않고 돌이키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요. 그러한 사람은 이 아주 그 업장이 두꺼운 사람입니다. 죽기, 죽음, 죽음이 다가와도 그 자기를 돌아보지 않고, 그 돌이키지 않고 그 내가 참 인생을 잘못 살았다, 너무 세상살이에 헐떡이며 살아왔다 하는 걸 조금 느끼고 자기를 깊이 사유하는 사람이 있고, 아무리 그 정신적 육체적으로 고통이 찾아와도 자기, 자기를 돌아보지 않고 인간의 그 진짜 인간의 존재, 음, 이 삶에 대해서 <clears throat> 그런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그 짐승들이 그래요. 닭이나 뭐 돼지나 이런 것들은 죽음의 눈앞에 와도 막 먹어요. 그러한 사람들은 뭐 축생들의 업과 똑같죠. 음, 짐승들, 음, 축생들의 업이 와도.
자, 그런 걸 볼 때 참 그 인간의 사람들은 참 모습은 다 같은 사람인데 갖가지 그 업을 가지고 태어나, 태어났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연 따라 이렇게 우리가 인연 따라 저는 사람을 대하고 그런 것이지, 절대 저는 뭐 간혹 사람들이 찾아와도 억지로 뭐 그 사람 마음을 돌아보게 하려고 뭐 그런 소리를 이제는 절대 안 합니다. 스스로 궁금해서 이제 이게 그러한 사람들은 간혹 이 이야기를 하는데 절대 안 합니다. 할 필요도 없고 그래요. <clears throat> 어쨌든, 어쨌든 사람은 하루빨리 한 살이라도 젊을 적에 자기 스스로 걸어 다니고 일상생활을 할 수 있을 적에 인생의 그 삶의 전체를, 전체를 돌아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그 <clears throat> 때늦게 뒤늦게 후회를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뭐 잘 사는 것도 다 좋지만은 진짜 잘 사는 것이 무엇인가, 또 진짜 행복이 무엇인가, 영원한 행복, 영원한 즐거움이 무엇인가, 그걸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야 사람이 좀 세상에 이 살아가면서도 헐떡거림이 적고 막 부질없이 아웅다웅 그렇게 안 살아요. 음, 초연하게 이렇게 여유, 여유롭게 살지. 이 전체적인 안목이 없으면은 우리가 뭐 건강을 지키는데도 전체적인 그 조화 균형 이걸 알아야 되듯이 우리의 이 삶도 전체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전체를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그 건강의 소중함도 알고 그 건강을 아무리 바빠도 자꾸 건강 관리를 해야 되고 틈틈이 또 물론 우리가 기본적으로 먹고 살기 위해서는 노력을 해야죠. 무슨 일을 하든지 하고 <clears throat> 나이 들어가면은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나이 들어가면은 자꾸 이거 욕심은 내려 좀 조금씩 조금씩 줄이고 그 대신 그, 그 마음의 그 깨달음의 욕심은 조금씩 조금씩 늘려야 됩니다. 반대로 음, 마음 수행은 욕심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고 이 물질적인 그 욕심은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야 됩니다. 반대로.
우리가 태어나서 한참 젊을 때는 오직 그 살 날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희망, 꿈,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막 공부하고 열심히 살죠. 그렇지만 막 사십, 사십이 넘어가면은, 불혹의 나이가 넘어가면은 그 반대로 살아야 됩니다. 에, 물질적인 이런 경제적인, 경제적인 그러한 욕심은 조금씩 줄여 나아가고, 이 마음의 어, 해탈, 이 마음 공부, 정신세계 공부에, 정신세계에 관해서 그 탐구하고 그 실질적인 그 인간의 근본적인 삶의 그 무엇 때문에 사는가, 또 그리고 인, 인, 인생의 종착, 종착역에 도달하면은 어, 무엇이 남는가, 무엇을 가지고 가는가, 이러한 것도 틈틈이 사유하면서 이 마음 수행에 그 비중을 조금 늘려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이제 그 사람이 업장이 두꺼운 사람은 그런 걸 못 느낍니다. 막 죽은, 죽는 그날까지 병석에 누워서 막 숨이 끊어질 때까지 오직 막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이런 걱정 저런 걱정 막 그런 거 하며 살아요. 그러한 사람을 가리켜서 이제 천불이 출현해도 제도하지 못한단 말이 그, 말, 그 말입니다. 천불이 출현해도 구제하지 못할 중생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네, 그러한 사람은 얼마나 많은 생을 <clears throat> 바꿔야, 얼마나 무량겁의 세월이 지나야 근본 사람의 본성에 그 인연이 닿을까. 음, 그것은 뭐 천성인도 모릅니다. 석가도 모르고 가섭도 모릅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보면 의식이, 마음과 의식이란 것이 <clears throat> 지금 뭐 스마트폰의 그 유튜브 그 시대인데, 요즘 여러분들 보시면은 뭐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막 전부 다 이래 보고 다니죠. 그 무슨 영상을 보든지, 물론 뭐 자기 필요에 따라서 보겠지만은 대부분 제가 보기로는 그 자기 의식과 마음과 생각이 한 곳에 그 꽂혀 가지고 그런 분야에 집중적으로 계속 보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거 보고 있는 동안에는 자기를, 자기도 몰라요. 얼마나 지금 몸과 마음이 망가져 가고 있는지.
예, 그 왜 그러냐 하면은 어떤 영상을 어떤 영상을 그 <clears throat> 가려서 보느냐, 거기에 대한 기준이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이 좋지만은 진짜 그 필요한 영상을 봐야 되거든. <clears throat> 그 순간적으로 그 뭐 정치 방송이라든지, 정치 방송을 아무리 많이 봐봐야 뭐 우파 유튜버든 좌파 유튜버든 그 해결이 됐디까 막 분노만 치밀어 오르지. 뭐지 잘 안 풀리면 안 되죠. 그래, 그것은 그런 영상은 뭐 가끔 보기는 보는데 뭐 짜다가 한 번씩 보고, 유튜브 동영상을 봐도 스마트폰에 지금 나에게 지금 내가 지금 당장 해야 되고 하면은 무엇이 나에게 정신적 육체적으로 이익이 되는가, 그러한 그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래 그리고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야 내 심신도 안 망가지고 시간도 낭비하지 않고 그렇지. 그 사람이 그 순간적인 즐거운 감정, 관심 거기에다가 계속 그걸 유튜브 영상을 보고 있으면은 그 시간이 금방 가버립니다. 금방 가버리고 그 시간 동안에 내 심신은 자꾸 그 찌그러지고 망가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하기 싫은 거 있지 않습니까? 힘, 힘들고 운동을 한다든지 뭐 빨래를 한다든지 청소를 한다든지 이런 것을 할 때는 하기 싫고 힘들지만은 하고 나면은 그 뿌듯하고 즐겁고 어, 그러한 시간이 오래 갑니다. 그 여운이 오래 갑니다. 그런데 막 순간적인 그 쇼츠, 동영상 쇼츠 또 무슨 즐거운 거 보고 있으면은 그 순간은 힘도 안 들고 그거 완전히 그 삼매경에 <laughs> 빠져가지고 그 시간 간 줄 몰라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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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덧없이 하루 시간이 가버립니다. 아, 귀중한 휴일 시간에 그 휴일 시간은 나의 에너지를 충전하고 정신적인, 정신적, 육체적인 에너지 충전하는 시간이고 또 회복하는 시간이고 그렇거든요. 그런 걸 잘 가려 가지고 동영상도 보시고 그래 하셔야 됩니다. 요즘 그 현대인들의 생활 패턴이 다 그래요. <clears throat> 그런 것이 이제 좀 고쳐야 됩니다. 자기를 돌아봐 가지고, 아, 내가 지금 진짜 이 동영상을, 유튜브를 보는 것이 나에게 얼마만큼 정신적, 육체적인 그 이익이 있는가, 그런 걸 한 번씩 생각해 보시면서 내가 지금 시간을 헛되이 보내고 있지 않는가, 그러면서 나의 육체적, 정신적인 이 육체적 정신적인 근육이 계속 소실되고 망가지고 있지 않는가, 그걸 잘 살펴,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완벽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정신세계 이 생사 해탈 공부는 우리의 화두참선이고, 이 공부는, 이 공부에 관해서는 일단은 저는 그 마음을 신경을 껐습니다. 껐고 이 마음의 평정을 유지할 수 있는, 우리 절은 그 우리 절은 몸과 마음을 함께 닦는 절입니다 해놔놨죠. 그러니까 이제 마음은 거기서 빠지고 이 몸 수련, 음, 이 육체적인 이 건강을 계속 좀 오랫동안 병들어서 고통받지 않으려고 열심히 지금 뭐 운동도 하고 없는, 먹는 음식이라든지 소금물 뭐 이런 것들 건강에 관한 영상을 주로 보죠. 가끔씩 또 혹시 내가 모르는 부분이 있을, 있을 것 아닙니까? 저는 오직 관심사는 예, <clears throat> 지금 뭐 건강에 관한 그 컨텐츠 있죠. 요런 것들 간혹 찾아서 보고 또 구독해서 보는 영상이 한 두세 개 있어요. 동영상이. 그리고 가끔씩 이제 뭐 정치에 관한 그 전체적인 흐름 요거 보고 음, 그렇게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그 틈틈이 또 내가 또 여러분들에게 메시지를 전해주고 싶은 음, 그런 게 있으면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 가지고 업로드 시키고 그래요. 음. 목이 여기 한 앉아갖고 한 두 방 물렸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저녁에 보고 오늘 저녁에 일과 마치고 싹 씻고 목욕하고 옷 갈아입고 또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마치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마치겠습니다.